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생의 광야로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까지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진행되는 광야에서의 삶은 비록 많은 인내와 아픔과 고통을 필요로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 이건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그 예일대학교 총장이었던 피터 살로비라는 교수가 사회심리학자인데요. 미국 범죄에 관해서 연구하면서 범죄의 20%가량이 질투 때문에 생겼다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관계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거의 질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옷가게를 하는 사람이 어떤 농부가 농사를 잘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 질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또는 회사에 다니는 사람이 같은 동네 그 그로서리를 운영하는 그 그로서리가 잘 된다고 해서 그 회사 다니는 사람이 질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언제 질투하죠? 같은 분야에서 경쟁 관계에 있을 때, 남이 잘 될 때 시기와 질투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운 인간 관계 속에서 질투의 불길은 강렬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살면서 내가 누구를 질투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질투의 상대가 어떤 사람이죠? 나보다 수준이 낮거나 내 생각에 나보다 수준이 아주 높은 사람은 그리 질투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거 상관없이 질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지금 다윗과 그의 장인인 사울 관계를 보면 이 사울이 열등감에서 시작된 마음이 시기와 질투, 그렇게 발전해서 이제 그를 죽여야겠다는 생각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사울은 이 왕이자 장인인데 영문도 모른 채 이 험난한 도망자의 생활을 살아야만 했고, 골리앗을 물리친 이 국민적 영웅의 위치에서 떨어져 이제는 장인인 왕이 지명수배에 내린 정치범으로서 집요한 추격을 받는 이 긴박하고도 고달픈 도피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이 시련의 기간과 또 이 계속되는 위기 속에서 다윗은 정금 같은 신앙, 인격의 연단을 받게 되더라는 겁니다. 참 이게 말은 쉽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이걸 내가 연단으로 바꾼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막 열이 나고 분통하고, 잠을 이룰 수 없는 게 우리인데, 이 다윗이 이것을 어떻게 보면 이게 성화의 단계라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서 말하는 성결이 바로 이런 거예요. 성결한 삶은 그냥 아무런 문제 없이 모든 것이 편안한 가운데서 성결해지지 않습니다. 나를 공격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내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연단이 되어 정말 정금같이 나오는, 그래서 다윗도 왕의 자리에 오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필요한 연단이 필요했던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단련시키는 방법입니다. 편안하게 이렇게 살아온 사람도 좋겠지만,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 저걸 극복하고 그리고 여기에까지 오게 되었다? 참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3040 가서 젊은 목사님들하고 이야기 나누고 목회 이야기하면서 제가 맡았던 소그룹의 6분의 목사님, 그들이 그 분투하고 지금 힘든 개척교회를 하면서 그게 들면서 마음이 너무 찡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보다 훨씬 더 참 모든 면에서 잘 갖추어진 분이라고 생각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에게 주어진 목회의 연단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거죠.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 읽은 사무엘상 21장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자 신세로 사울의 궁전을 떠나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어요. 도망쳐 나온 다윗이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바로 오늘 놉이라는 곳입니다.
예루살렘 북동쪽에 있는 놉은 제사장의 성읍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과거 블레셋의 공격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실로가 파괴되었을 때 많은 제사장들이 이곳으로 이주한 곳입니다. 다윗은 이미 선지자의 성읍인 라마에서 사무엘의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이제 제사장의 성읍에서 무엇인가 도움을 구하기 위해 찾아간 겁니다. 자, 이 놉 땅에는 제사장, 오늘 본문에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제사장 아비멜렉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과 관계가 좋지 않은 다윗을 만나는 것, 그를 도와주는 것은 엄청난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왜 홀로 왔냐라고 묻습니다. 2절이죠. 왕이 내게 이를 명하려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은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왕이 그러는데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온 거야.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순간을 벗어나기 위하여 좋게 보면 재치라고 볼 수도 있고 지혜롭게 그 상황을 잘 넘겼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면에서 볼 때 하여간 이 다윗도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그렇다고 여러분 거짓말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겠지만 이게 우리 연약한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냥 투명하게 다윗의 상황 이해하지만 할 수 없는 여기서 목숨을 건지기 위한 또 하나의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바로 3절입니다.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합니다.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달라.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정신없이 도망쳐온 다윗은 가장 먼저 먹을 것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다윗에게 줄 수 있었던 음식은 제물로 드린 진설병뿐이었다라는 거죠. 당시 그 제단에는 12개의 진설병을 놓았고 매 안식일 때마다 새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무엇을? 떡덩어리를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떡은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로마 캐톨릭에 가면 여러분 성만찬을 할 때 남은 떡과 그 포도주를 누가 다 마셔야 돼요? 신부님이 다 마셔야 돼요. 절대로 저기 우리 세면도 거기에다가 포도주를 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예수님의 피로 변했다고 믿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래서 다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님 중에 술 좋아하는 분이 많은 거죠. 제가 세인트 존스 다닐 때 신부님 가운데 교수님이 많은데 코가 항상 빨간 분이 계셨어요.
네, 술을 많이 마시는 분도 계시고 흡연을 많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쨌든 여기에서 시작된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진설병을 먹었다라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마태복음 12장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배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었잖아요. 이것을 바라보던 바리새인들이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합니다. 왜 안식일에 두 손으로 이삭을 잘라가지고 먹느냐라는 거죠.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은 안식일 이 규정을 어긴 것이라고 시비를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때 하신 말씀이 뭔가 하면 오늘 읽은 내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다윗이 자기와 함께 한 자가 시장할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게 되어 있는 진설병을 먹은 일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예수님의 주장은 오늘 본문 다윗 행동이나 아히멜렉의 거룩한 떡을 다윗에게 준 것이 결국 율법에 위반된 것이 아님을 입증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 말은 율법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시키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율법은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생각을 갖기가 참 쉽습니다. 조금 보수적인 교단이 있어요. 뉴욕에도 있는데 그 교회에서는, 교단에서는 주일에 음식 사 먹지 말라, 주일에 그로서리도 가지 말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지만 음식을 사 먹는 것이 옳냐 사서 먹지 않는 것이 옳느냐 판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진정한 정신은 어디에 있느냐인 것이죠. 예수님은 안식일 문제로 시비를 건 바리새인들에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죄하지 아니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었다고 해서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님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율법의 조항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즉 율법의 조항 하나하나를 지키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며 그것을 어기면 율법을 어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그래요. 하지만 율법은 한 개의 조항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율법을 지키는 사람과 그냥 지키는 사람과 다른 거예요. 똑같은 거죠. 나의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의미를 알고 신앙생활하는 사람과 무턱대고 믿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여러분, 누가 무섭죠? 무턱대고 믿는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그냥 들이받거든요. 내가 맞다고, 이게 믿음이라고. 믿음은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 하신 말씀을 다 보시면 왜 네가 믿어야 되는지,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것을 모른 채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부닥치는 거예요. 자비가 없어요. 용서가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이건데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대하니까 이 모서리가 뾰족하면 옆에 있는 사람을 계속 찌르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말씀의 뜻을 그들이 알아듣지 못했어요. 여러분, 제사라는 의미, 의식을 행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자비를 행하는 것이 순종이며 율법을 따라 사는 것임을 주님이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이 지향하는 것은 자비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다는 것은 무엇을 전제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자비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닌가요? 율법대로면요, 감히 어떻게 넥타이도 안 매고 오냐고요. 그렇죠? 그런 얘기예요. 우리 옛날 얘기할까요? 감히 여자가 짧은 머리하고 예배당에 들어오냐고요. 옛날엔 다 길어야 됐어요, 여자들이. 감히 말이 얼굴을 이렇게 보이고 예배당에 들어오냐고요. 다 얼굴 가리고 들어와야지. 이게 율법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모습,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은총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감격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소에 진열된 진설병은 모두 12개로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의미합니다. 진설병이 성소에 배치되고 등불의 비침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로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진설병을 매 안식일마다 교체하는 거랬잖아요. 떡이 부패해서 상했기 때문에 바꾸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인해 주어지는 것임을 안식일 때마다 새롭게 하라는 뜻으로 교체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이 자비하심, 은총은 변하지 않고 있다라는. 그래서 진설병을 일주일마다 안식일마다 바꾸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진설병이 아직도 프레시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자비와 은혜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에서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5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그 뭐죠? 지나간, 일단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것을 내려놓았던 떡밖에 없다. 근데 이건 누가 먹는다? 제사장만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룩한 사람만 먹을 수 있다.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그랬죠? 나와 함께 다니는 사람 3일 동안 정말 이렇게 다니라고, 무슨 여자 관계를 가진 것도 아니요, 거룩에 대한 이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거룩한 떡을 누가 먹느냐? 거룩한 사람이 먹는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장발장 아세요? 장발장. 그렇죠? 유명한 장발장. 레미즈레. 거기 보면 장발장이 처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배당에 들어가서 배고픈데 밥을 먹고 그리고 잠을 재워줬어요, 그 목사님이. 근데 시끄러워서 목사님 나가봤더니 뭐 하죠? 예배당에 있는 금딱지로 만들어진 촛대, 성찬기구를 다 가지고 훔쳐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때 그 목사님 뭐라고 그러죠? 야, 저 하나도 빠졌어. 저것도 가져가. 그게 뭐였어요? 자비를 베풀고 있었어요. 저 사람이 저것까지 훔쳐갈 생각을 한다면 얼마나 참 삶이 힘들고 어려웠으면 저걸 훔쳐갈까. 거기서 오늘 이 내용의 말씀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거예요. 제사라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거룩한, 그러니까 그가 거룩하진 거룩하지 않아 이거 상관없이 우리에겐 하나님의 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비하심으로, 법이 아니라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만약 법을 기준하여 판단하였다면 여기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멸망에 처하게 될 뿐입니다. 이것을 아는 신자라면 법이 적용되지 않음에 대해 참으로 다양하게 생각할 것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가 서로 법을 기준으로 하여 판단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스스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있지 않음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거죠. 성도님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셨습니다. 이 말씀은 율법이 지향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완전히 드러내기 위해서 오셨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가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그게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생명을 얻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임인 교회에서 증거되고 드러나야 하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자비라고 믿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비판과 판단보다는 용서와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잘난 사람 없습니다. 아무리 잘나 보인다 해도 그도 역시 하나님의 자비에 통하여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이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 신자가 서로 법적인 관계에서 만난다면 분명 누가 무엇을 얼마나 행했느냐에 의해서 잘난 사람과 못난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의 구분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그것은 그 자체로 교회라는 관계는 깨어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간혹 소송한다, 너 고발한다, 아무리 그 사람이 죽을 죄를 졌다 하더라도 교회 안에서는 누구를 소송하거나 고소하는 법은 없어야 합니다. 큰일 날 일입니다. 교회는 법적인 관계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자비라는 관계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용서와 용납이 있는 관계입니다. 과연 뉴욕교회 성도님은 이러한 관계로 만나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형제 자매를 대할 때 무엇이 기준이 되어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시장한 다윗에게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는 거룩한 떡을 제공하는 것에서 우리는 바른 관계의 자세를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이 자리에 다 앉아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아, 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단련시키고 있구나, 나를 여전히 주님께서 만들어가고 계시구나, 이렇게 해서 정말 정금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뜻하지 않은 이유로 절망과 좌절과 위기를 느끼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게 된 때 하나님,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와 자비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 때로는 참 어렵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뉴욕교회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와 사랑 가운데 맺어진 관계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잘 세워져 이곳에서 소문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알바니아의 최조영 홍정희 선교사님, 성경 번역 선교회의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이 기도해 주시고요. 이번 주에 있을 모든 사역, 특별히 수요일 날 있을 옹기장이 귀한 찬양의 시간을 또 은혜를 주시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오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목요일 있을 또 성극 관람과 또 수요일 날 우리 어린아이들 또 방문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이 사역과 오가는 길을 지켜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